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와, 이거를 하려고 제가 버전까지 바꾸고 제가 또 다시 다시 다 리플레이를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너무 힘들었네요. 어쨌든 자, 헤어시온 넣고 좀 이쪽으로 가서 경계의 공간, 두려움을 떨쳐내고 뜨거움을 파헤쳐라. 너란 빛의 모습을 뜨거움. 반대편에 엄청 뜨거운 물이 있던데 있는데 그곳을 말하는 게, 아, 엄청 크네요. 근데 음, 자, 네, 반짝이 생각지를 하나 더 넣으시고 이제 반대쪽에 엄청난 열기가 저기 뭐지? 엄청 뜨거워. 대신전의 건축에 사용됐었어. 응. 뭐야, 대신전 다 만든 거 아니었어? 완성되긴 했지만 워낙에 거, 워낙 거대해서 부실한 게 많아. 아, 그때 바닥이 그것 때문인가? 네, 여기까지 읽었네요. 여기까지 읽었으면 화염 저항을 가지러 가야 돼요. 네. 와, 이거 얻으려고 제가 그렇게, 아. 자, 이 주변에 구조물들을 이용해서 위로 볼 수 있는데, 아야.
좋았어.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거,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들어가서, 아, 됐다. 예. 뭐지, 이거? 먹물? 오징어가 생성됐던 곳인가? 음. 자, 비밀 해결. 오, 신개굴? 나 살아있는 거 맞지? 누가 봐도 발자국을? 화염자학 이런 게 정말 존재했구나. 그나저나 샘물 밑에 이런 곳이 있다니. 자, 경계의 파멸. 장인의 시, 경계의 선. 노란빛을 띠고 있는 블록, 경계. 그것은 악을 막고 선을 부르리. 경계를 본 자, 경계의 바늘로 경계를 끊어라. 경계가 막던 문이 열리리라. 경계? 아, 예. 경계란 거 들어봤어. 정말? 어떤 건데? 분명히 산 사람은 들어갈 수 없지만 죽은 사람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게 경계였던 것 같아. 경계를 끊으면 나도 들어갈 수 있다. 그런 소리? 맞아. 좋아. 한번 경계를. 뭐야? 음, 들어가. 들어가자. 자, 됐다. 경계 파멸. 이런 곳에 보이. 음, 음, 경계의 문. 네, 그럼 계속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냐면요. 아까 전에 그, 그쪽, 그쪽으로 가서, 예, 이거 보시면 이게 이렇게 됐죠. 근데 이게 돌 가발판이에요. 발판이거든요. 이 발판으로 이렇게 밟아주면은 여기에 모래가 없어져 있어요. 비밀 해결, 어, 열. 자, 이제 뭐, 음.